그러니까 너희는 세상 밖에서 표류해온 거라고? 이곳을 떠나 다음 세상으로 가려고 하는데 낯선 신이 너희 앞을 가로막았다는 거야?
이방인, 너의 여정은 여기까지다. 누구? 천리의 주관자. 여기서 인간 아이의 방정을 끝낸다.
그게 대체 얼마 전 일인지 모르겠어. 하지만 알아낼 방법을 찾을 거야. 깨어난 후 혼자 밖을 떠돌다가 두 달 전 널 만난 거지.
<laughs> 그땐 정말 고마웠어. 네가 아니었으면 나 물속에서 익사했으려나. 그러니까 열심히 가이드해줄게. 출발할 때가 됐네. 가자.
길이 막혔어. 등반해서 올라가 봐. 등반은 스태미나를 소모해. 스태미나가 다 떨어지면 회복하는데 시간이 걸려. 그럼 이제 목적지로 출발하는 거야. 우와! 저게 바로 일곱 신상이야. 신의 조각상은 일곱 신이 수호하고 있는 세계를 상징해. 이 땅의 곳곳에 널리 퍼져 있어. 이분은 바람, 원소의 힘을 주관하고 있는 신이야. 네가 찾고 있는 신이 바람의 신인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널 바람의 신의 영지로 데려왔어. 그렇지만 아무 이유 없이 여기로 데려온 건 아니야. 너도 알다시피 언어와 노래는 바람을 통해 전파되잖아? 그 중에는 반드시 오빠의 소식이 있을 거야. 당연히 신의 응답을 받을 수 있는지는 시험해봐야 알 수 있어. 그럼 빨리 가보자.
둘, 셋, 야!
어때? 이 세계의 원소 힘이 느껴져? 음, 보안.
성인!
이건 네가 일곱 신상에서 얻은 바람 원소의 힘이야. 아, 부럽다. 나도 이렇게 멋지게 싸우고 싶어.
앗! 앗! 저기 너! 기다려봐! 바람의 신이 당신을 지켜주길. 난 페보니우스 기사단의 정찰기사 엠버야. 넌 몬드의 시민이 아닌 것 같은데? 너의 정체를 말해줘야겠어.
진정해. 우리는 이상한 사람이 아니야.
수상한 사람들은 하나같이 이렇게 말하지. 현지인의 이름은 아닌 것 같은데? 그리고 이 마스코트처럼 생긴 건 뭐야?
아이, 뭐야. 마스코트보다 못하잖아.
어쨌든 너희들은 여행자라는 거지? 최근 몬드성 주변에 거대한 드래곤이 출몰하고 있어. 너희들도 얼른 성 안으로 피하는 게 좋을 거야. 몬드는 여기서 멀지 않아. 기사인 내가 너희들을 호송해줄게.
어? 성 밖으로 나왔는데 다른 임무는 없는 거야?
물론 있어. 하지만 안심해. 임무 도중에도 너희들의 안전은 지켜줄 수 있으니까. 그리고 수상한 사람들을 그냥 내버려둘 순 없잖아? 어, 실례했군. 훌륭한 기사의 신분에 맞지 않는 말을 해버렸어. 미안해. 음, 낯설고 존경하는 나그네여.
이 어색한 발언은 뭐야?
너 우리 기사단 매뉴얼의 규범 용어에 대해 불만이라도 있는 거야? 정찰기사 엠버 대령이요. 앞으로 도움이 필요하면 말만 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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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앗!
하! 차! 차! 샤! 핫! 핫!
어머, 귀염둥이. <laughs> 이렇게 위험한 일도 도와주려고? 진짜 감동이야. 모르는 게 있으면 나한테 물어봐. 다 알려줄 테니까. 좋은 질문이야. 정답은? 당연히 진이 날 신임하기 때문이지. 그러니까 너희들도 나만 믿으면 돼. 이제부터 진지하게 임해야겠어. 역시 사당 가장 깊은 곳에서 강력한 원소 반응이 일어나고 있어. 페이몬, 날아갈 수 있어?
내가 가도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 바람을 타고 올라가자. 내게 맡겨. 전기 맛 좀 볼래? 저! 허! 그렇군. 번개 원소 비석이었어. 내가 번개의 힘으로 작동시켜 볼 테니까 발밑을 조심해. 도망치지 말라고. 블리츠! 좋아. 후! 허! 후! 물에 젖은 적을 상대하는 건 내 전문이니까. 윈드필드야. 저걸 타고 위로 올라가면 돼.
<laughs> 도망치지 말라. 아파. <laughs> 푹 빠지면 안 돼.
화살!
감전된 적들은 서로 연쇄 데미지를 받아. 마찰로 인한 스파크는 갑자기 빠져든 사람보다 살짝 덜 아프지. 응? 내 몸에 있는 이 보석이 뭐냐고? 설마 진짜 몰라서 묻는 거야? 이건 신의 눈이잖아. 선택받은 사람들이 원소의 힘을 사용할 수 있게끔 하는 장치야. 오컬트적인 관점으로 보면 일종의 마력기관이라고 볼 수 있지. 지금까지 신의 눈을 한 번도 본 적이 없다고? 넌 도대체 어디서 온 거지? 설마 추추족 돌연변이? 아, 아니다. 추추족은 음유시인도 되지 못할 멍청한 몬스터인데. 넌 마법사가 될 수 있는 뛰어난 자질을 가지고 있는 착한 아이잖아? 이걸 부수면 돌아가서 좀 쉴 수 있어.
이건 바람이 굳어져서 생긴 물건인 것 같아. 바람의 신...
동풍의 용, 남풍의 사자, 북풍의 늑대, 서풍의 매. 그들이 바로 몬드를 지키는 수호자이자 바람의 신, 바르바토스의 권속이야. 드발린 풍마룡의 이름이야. 사람들에게 마룡이라고 불리기 전에는 바람 사신수의 동풍의, 이게 바로 드발린이 나머지 셋의 힘을 빌릴 수밖. 드발린은 처음부터 자기 자신을 불태우고 있었어. 아마도
원한?
몬드에 대한 원한의 눈.
바람 사신수 지켜야 할 도시...
몬드 출신으로 이걸 가지고 가서 읽어봐.
음... 일단 날 따라와. 자세한 건 나중에 알려줄게.
귀염둥이 안녕. 새로운 조수인가? 어? 마법사? 그건 아주 오래전 일이야. 지금의 난 도서관 사서일 뿐이라고. <laughs> 걱정 마. 잘 돌봐줄게. 그럼.
왔어? 자, 좀 더 가까이 와봐. 이 사당에는 슬라임 뭔가 재밌을 것 같지 않아? <laughs> 음, 북풍에 가자고. 지금은 아무 바람 사신수를 위해 내가 기사단의 전투를 한번 보여주지. 내 예상이 맞다면 바로 저기가 사당의 끝이야.
왜 그렇게 생각해?
경험. 오랫동안 뒤처리를 하면서 쌓인 경험이라고나 할까?
도망치지 말라고.
여행자, 넌 신의 눈을 가지고 있지 않은 걸로 아는데. 그럼 어떻게 원소의 힘을 사용하는 거지? 이건
아주 신기한 현상이야.
저.
얼어붙어라.
휴, 드디어 건너왔네.
막다른 길이야. 윈드필드를 이용해 올라가자. 얌전히 있어! 채!
물 원소야. 이걸 사용해서 불을 끌 수 있겠지?
맞아. 아주 예리한데. 진에게 너의 기사 수여식을 부탁해도 되겠어.
차.
좋아.
저.
얼어붙어라. 그러고 보니 너희들 그거 알아? 사실 풍마룡도 바람 사신수 중 하나야. 자세한 건 나도 몰라. 만약 궁금하면 단장 대행에게 물어봐.
풍마룡은 이걸로 힘을 흡수하는 거야?
그럴 가능성이 커. 와우! 아주 재밌었어. 네가 잘 훈련된 전사였다니. 사당에서의 전투는 정말이지 놀라웠어. <laughs> 기사 같은 겸손함까지 가지고 있다니. 몬드를 위해 싸우던 모습을 보니 넌 분명히 엄청 유명해질 거야. 나중에 시간 나면 기사단 본부에 와서 같이 이야기나 나누지. 음, 아니면 괜찮은 술집 하나 알고 있는데. 그래도 수확은 있는 것 같아, 그치?
풍마룡 손에서 유적 하나를 빼앗아온 셈이니까.
이제 뒤처리는 나한테 맡겨. 너흰 신경 쓰지 않아도 돼.
그럼 우리 먼저 갈게.
추추족의 아이큐로는 사전에 매복해서 기습하는 건 생각지도 못할 텐데. 너희가 뒤에서 일을 꾸미고 있었군.
기사단 일하는 효율이 너무 떨어지는군.
뭐 됐어. 너까지 끼어들다니 일이 점점 재밌어지는걸?
충 너의 실력이란 너의 전 날 실망. 여행자, 저 언니가 너한테 손을 흔들고 있어. 한번 가보자.
모험가 길드에 온 걸 환영해. 널 오랫동안 지켜봐왔어.
지켜봤다고?
아니야, 너한테서.
헤헤, 얘랑 함께 뭐...
응, 응, 모험 경력 그럼 꿈을 대.
잠깐!
걱정 마. 즉, 길드에 가입하면 아, 암튼 이건 길드가 신인에게 주는 선물이야. 한번 확인해봐.
길드 가입을 진심으로 환영해. 이건 너의 모험 현 그렇게 생각했. 여기엔 또 이건 <laughs> 맛 모험 등 그럴 땐 모험 등급에 아직 너와 그럼 우리 열심히.
인상.
몬드에 온 걸 환영.